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는 이제 부산에 내려가려고 기차역에 왔습니다. <laughs> 아니, 지그재그랑 이제 부산에서 미팅을 하기로 해가지고 미팅! 부산에 가는데 원래는 미팅이 내일이에요. 네, 근데 저는 이제 본가가 부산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집에 가서 어, 하룻밤 자고 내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커피 한잔 할게요 하고 있고요. 아무튼 지그재그랑 아, 저희가 첫 샘플을 보러 가는 거라 가지고 굉장히 기대됩니다. 첫 샘플은 아, 못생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크게 기대는 하지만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 이 샘플 보고 또 열심히 수정을 하면 되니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샘플을 만나러 아, 출발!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오랜만에 오는 부산. 부산도 굉장히 덥고요. 아, 오늘 열심히 쉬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고 다니면 될까요?
예.
아, 잘 지내셨나요?
네, 지냈어요. 뭔가 그때보다 살이 좀 더 빠지신 것 같아서.
아, 제, 아, 열심히 다이어트.
그죠?
네.
드디어 저희가 이제 부산까지 와가지고 첫 샘플링 봐야 되는데 저희도 아직 못 봤거든요.
네. 아, 네.
이렇게 마무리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입어볼게요. 입어볼게요. 어때요?
오! 오!
괜찮아요?
귀여워요.
아, 괜찮.
아, 딱 너무 크지도 않고 이, 이 정도면은 좀 부해 보이지 않는 편안함. 이렇게 했을 때 여기 덜 안 보이고.
보이지 않고. 네.
저는 아직도 못 갈라요. <laughs> 너무 평범해요. 좀 디테일이 좀 더 있어야 돼요. 포인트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튼 예쁘죠? 제가 주, 좋아하는 두께감이긴 한데 좀 여행 다닐 때 두꺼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두껍죠?
예.
조금 더 얇은 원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 저거 좀 너무 색깔이 쨍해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은 여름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다 맞아요.
그때가 가을인 것도 생각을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많이 안 쓰는 색깔을 도전해보고 싶은 거고요. 무채색 톤도 하나 있으면 멋있을 것 같긴 해요. 그러면은 저희 정했습니다. 뭐 맨투맨 색깔. 어, 아니 바지는 너무 편한데요.
이건 이건 괜찮은데요?
너무 예쁜데요?
예, 너무 좀 약간 좀 더 포인트가 있어서 좀 기분이 조금 더 째져가지고 지금.
어, 어?
양말이 그나마 기분 조금 살려주고 있는데.
언니 허리 편하죠?
어, 완전 편하네요.
그죠?
어.
허리가 편하더라고요. 허리 편했고.
두께가 너무 얇진 않고 두께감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살짝 고민했던 거는 이 밑단 스트링을 넣을까 말까, 그러니까 넣었어야 됐나? 약간 고민했거든요.
소신 발언.
조심 바로.
아마 이거 제대로 쓰시는 분 없으실 거예요. 사서 이거를 맨날 쪼았다 폈다 하시는 분 한 명도 없으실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거의 없으실 거예요. 살 때 그 상세 페이지에 현혹이 되는 거예요. 이왕이면 두 가지네? 사야 될 것 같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런 거라서 쪼아놓으면 그냥 쪼아놓은 대로 평생 입고
저 맞아요, 맞아요.
어.
풀어놓으면 그냥 풀어놓은 대로 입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
네.
너무 예쁘, 아직 포인트가 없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그냥 저희가 만든 건데 티가 잘 안 난다? 핏은 너무 예쁘긴 한데 그러니까 호불호는 없을 것 같은데 너무 무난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바지를 아까 그냥 제가 골랐던 거 뭐 요런 색깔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아,
노란색이랑 아예 이렇게 보라색이나 노란색 중에 하나 갖고 싶습니다.
네네.
둘 중에
보라색.
아.
한다면은 저는 연보라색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소셜 유저들도 약간 이쪽 컬러를 좀 더 선호해요.
에에에. 아, 이쪽도 좋아하세요? 네, 저도 연보라색 좋습니다. 연보라인데 다 차분해서 사 이게 되게 예뻐요. 음. 요런 연보라입니다.
과연 또 저희가 또 그 다음 샘플을 한번 잡아보도록 같아갖고.
원진이 갖고 계신 원진이 바지 이거 이런 스타일 아니셨어요?
약간 이런 거 이제 굴직 패턴 스타일. 이거는 그냥 너무 두껍긴 한데 그냥 패턴 보려고.
이런 것보다는 그 잔, 잔 패턴?
예.
어, 잔 패턴이나 투톤?
네.
어이, checkerboard 좋은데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아니, 아, 보여드리기만 해요.
네, 네, 네.
근데 제가 제가 혼자 보겠어.
네.
혼자 그냥 만족하면서.
네.
아, 이거 귀엽지 않아요? 아니, 이게 너무 예뻐요. 위에 무지에 이런 게 있는 게 접근성이 오히려 더 좋아요. 얼굴이랑 멀어져서. 얼굴 가까이 있는 거 패턴이 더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 지그재그 유저들도 약간 이런 거에 조금 입문을 할 수 있을까요?
진짜 귀엽다. 진짜. 완전 입문용이에요, 이거는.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완전 입문용이야.
너무 궁금한데?
진짜.
좀 더 피디님, 어, 어때요?
완전 입문용이야.
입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진짜 그냥 찐 지금 이공삼공 여성이시거든요?
저는 스트라이프보단 checkerboard가 덜 튀는 느낌. 어,
어.
그러니까요.
진짜요?
이...
그래서 제가 제가 조금 생각하는 거는 스트라이프 팬츠는 지금 이미 너무 많이 나와서
응.
그러니까 저도 지금 저, 저도 입고 있잖아요, 이거.
오히려 이제 저 패턴이 예.
좀 더?
나, 잘 맞네요. 아.
확실히 확실히 다른 쇼핑몰엔 없어.
여기는 이쪽 checkerboard에 지그재그가 들어가 있죠. 지그재그. <laughs> 지그재그가 들어가 있어요.
나 이거 괜히 찾은 거 아니에요?
너무 잘 찾은 거예요. 지금 늦기 전에 찾아서 너무 다행이다. Checkerboard가 너무 예쁘다. Checkerboard로만 두 개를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샘플 보러 가요.
응.
아,
바지, 바지 이제 바지
바지 얘기 조금만.
응, 응, 응.
마무리된 거죠? 그러면 이제 셔츠로 좀 넘어가도 될까요?
예.
셔츠로 넘어가도 될까요?
넘어갑시다. Let's go.
지금 사실 아까와 다른 변수는 팬츠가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했을 때 조금
좀 좋은데요?
아, 저기 저기 좋아요.
정말이요?
근데 한 가지 이제 소신 발언하면 저희 유저분들 활용하는 거 진짜 엄청 좋아하신다고 하잖아요.
예. 아, 제가 또 활용.
그래서 진짜 나는 저는 이거 지금 너무 가야겠다.
셔츠 이걸로 가실 거면 저는 그냥 민무늬가 나을 것 같아요.
민무늬?
셔츠를 약간 여기 여기 좀 스티치 조금 포인트를 주는 거죠. 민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아, 예, 예.
그냥 세트 같이, 그 자켓 같이도 입고 그게 더 좋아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방금 들었어요.
음,
어, 지금 약간 지금 고민, 머릿속이 잘, 지금 감이 올랑말랑 올랑말랑.
아, 잠시만요. 아, <laughs> 아니, 팬츠 원단으로 셔츠를 하기에는 너무 두꺼워요.
두꺼워요?
너무 두꺼워요.
아, 그래요?
네.
약간 자켓 느낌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저 잠깐 갔다 와도 돼요?
어, 예, 예. 아, 예, 저 편하게 오래 갔다 오셔도 돼요.
샘플 하나 가지고? 아니, 근데 이거 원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머! 어머, 나.
저희 했던 건데, 저희 진행 중인 건데 소재 느낌을 이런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서.
아, 아직 공개돼도 돼요?
네, 저희 진행하는 거예요.
어.
저 사실 체크 셔츠가 생각보다 휘뚜루마뚜 입기 힘들어서 저는 민무늬를 더 좋아하긴 해요.
음.
자켓 같은.
셔츠도 저는 할 거면 무지 이런 원단보다는 저런 게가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무지. 약간 자켓처럼.
자켓 느낌으로.
이 위에 자켓 그냥 진짜 뭐라 해야 되지? 뭐 가죽 자켓이나.
어, 맞아요. 그 위에 레더 입어도 예쁘고.
예.
레더 여기 있는데 한번 대보실래요?
자.
요런 셔츠는 이렇게 안에 입어도 되기는 해요. 맞아, 맞아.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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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이 무지가 더 오히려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고. 아, 너무 예쁘잖아요. 포인트, 포인트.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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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아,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 예쁘죠?
어, 나 왜, 왜 영업해?
지금 바로 설득당했어.
나 왜 영업해? 진짜 이런 스타일 잘 안 입거든요, 저 사실.
왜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일반인, 이 직장인 시선에서 아.
엄청 보, 엄청 보수적인 스타일이셔. 내가 바꿔놔야겠어. 정신교육 들어가야겠어. 아, 잘 어울리는데요?
한번, 아, 한번 걸쳐볼게요.
어, 약간 완전 직구안고. 약간 회사에서 밤샜는데 멋쟁이가 바뀌어.
잘 어울, 잘 어울리시는데?
맞죠, 맞죠.
괜찮아요. 근데 원지님이 입은 거 봤을 때 좀 괜찮아 보이긴 했어요.
그럼요, 그럼요.
오, 좋은데요? 이거 오히려 이렇게 가면 맨투맨이랑 겹쳐서 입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자켓도 되고 셔츠도 되고 그냥 하나만 입어도 되고 두 개만 입어도 되고 막 껴입어도 되고 일석삼조다.
교주 교주. 그 포인트가 있으면 저는 응.
그리고 무난해서 맨날 입어도 사람들이 또 입어도 잘 모를 것이다.
몰라.
안에 입고 가고 다음에는 밖에 입고 가고 잘 모를 것이다.
맞아, 맞아, 몰라.
이거 진짜 할머니들 입어요.
약간, 어.
<laughs> 아니 진짜 유행을 안 타잖아.
근데 진짜 괜찮은 게 어쨌든 가격이 그렇게 차이 안 난다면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는 거는 진짜 너무
네. 아예 그럼요, 그럼요.
셔츠 가격은 조금 올랐을 것 같긴 해요. 생각보다 많이. 왜냐면 소재에서 차이가 좀 나지 않았을까.
예. 예.
그리고 이게 비싼 원단이에요.
아,
아, 그래서 이거를 소구할 때 아우터 대용이라는 거로 소구를 좀 많이 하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예, 예, 예.
음, 상품명이라던가 그런 이제
인앤아웃, 인앤아웃.
맞아, 맞아.
예, 그런 거를 아예 예, 아우터 쪽으로 좀 더 초점을 맞춰가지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카테고리도 아우터로 적던가.
저 이제부터 아우터라고 말을 하죠.
그 저희 셔츠 아니고 아우터, 이제
아우터.
아.
팬츠, 맨투맨 요 구성으로 가는 거예요.
인, 인앤아웃으로 가죠. 예, 인앤아웃.
아.
단추를
이쁘긴 해요.
예.
미니님 이거 더, 더 드릴게요. 한번 쭉쭉쭉 연결해서 한번 놔봐 주시겠어요?
두 번째만 색깔 다르게 해주세요. 그런 포인트 너무 좋아해요, 저.
아, 그런 포인트요.
뿌띠 포인트.
아, 요런 느낌이 되겠죠? 요런 느낌.
오, 저는 너무 예쁜데요? 이거 근데 이제 광택이 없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어.
아니, 저희 피디님이 말이 별로 없으신데 이거 보면서 계속 사고 싶대요.
예.
어, 진짜요?
어!
네, 피디님 말 별로 없.
어, 피디님 사주세요.
피디님 어떠셨어요?
아니 청 이런 셔츠 진짜 많은데 단추 디테일된 걸 사고 싶어요.
어!
아, 아 진짜?
이것 봐, 이것 봐, 이것 봐. 제가 지금, 지금 오늘 뭐 왔다니까요.
이 이거 저도 근데 이거는 디테일 주는 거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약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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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너무 귀엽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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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면 단추로 포인트를 주지 말고 안에 여기, 여기 두 번째 줄에 빠택을 치는 거예요.
예쁜 파랑 있잖아요. 예. 예. 아, 빠트 색깔을.
그래서 잠갔을 때 실이 보이게 단추를 하지 말고.
어.
왜 단추가 들어가면 너무 셀 것 같아요.
포켓하고 옆에 라벨 하나 포인트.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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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아.
아니면 여기랑 여기 소매 이거 똑같이 두는 거예요. 여기 소매.
소매 뭐 끝에
아,
예, 이거, 이거, 이거 아까 그 이렇게 이 포인트 이거랑 이 세 개를 맞추는 거예요.
하나씩이요? 음. 네.
그래 또 귀여울 것 같죠.
귀여울 것 같아요.
네. 그럼 그렇게 해볼까요?
예, 예. 근데 저는 셔츠는 무난한 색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중화를 시켜주는, 그리고 아우터는 좀 무난한 걸 사요, 제가.
그래야 그 가격에 이십 대 친구들도.
예, 아우터는 정말 많이 아무 옷에나 잘 맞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아우터는 정말 무난하게 가는 편인데, 효림이 제일 호불호 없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컬러는 한번 체크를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라벨 같은 것도 어쨌든 추후에 잡기는 해야 돼서 이제 원지님이 그런 라벨 관련해서 조금 영감을 받아 오시면 저희 같이 논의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라벨스? 아, 예.
그래서 그렇게 마무리하고 저희 삼 주 뒤에 삼 주? 아니 한 달?
어, 약간
아니,
사랑과 사랑과 전쟁이 아, 저희만 아는 내용, 내용이려나?
사 주, 사 주 뒤에 뵙겠습니다. 조정기간.
몰라요?
기죽어 기죽어. 여튼 저희가 그러면 삼 주 뒤에 뵙겠습니다.
네.
네.
와. 고생 많았습니다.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 지, 진짜 오늘 회의하느라고 원지님도 그렇고 진짜 저희 빵쪼가리 먹으면서 뭐뭐 시켰는지 좀 원지님이 해주시면 안 돼요?
네. 빵쪼가리. 음, 음. 네, 제가 지금 밥을 먹어가지고 짱 시켰고요. 모듬 헬스. 그리고 스지탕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야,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부산까지 왔으니까 또 회를 먹으면서 또 원지님 오늘 어땠어요, 회의?
음. 음. 사실 아, 샘플이 너무 잘 나왔는데 이게 좀 무난하니까 좀 걱정이 됐거든요.
음. 음. 음.
이거를 굳이 내가 만들어야 될까?
음, 너무 무난해서.
근데 아, 약간 checkerboard를 보는 순간 이거다.
음.
그것도 심지어 회의가 끝날 무렵에 딱 그 원단을 발견해가지고 이것은 제 스틸이었다.
음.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좀 기분이 안 째진다 하던 참에 보여주셔가지고. 그리고 셔, 저희가 셔츠보다 약간 셔켓이라고 하나? 그 가, 각을 해가지고
셔켓? 셔켓이 뭐야?
셔츠 같아.
남자 쪽에는 셔켓이라고 부른대요. 셔츠인데 자켓 둘 다 되는 거.
음. 아, 우리가 그러면 아우터라고 명명하기로 했던 거를 뭐 약간 카테고리를 새로 약간.
아우터는 또 아니잖아요. 그, 그 남자 쪽 의류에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샘플 방향성이 어느 정도 좀 잡혔다?
음.
드디어? 제가 저번 회의하고 조금 느낀 게, 아, 너무 한 번에 다 정하려고 하니까.
아, 원래 샘플 봐야 돼요. 그 오늘이 바, 아까, 아까 오늘 막 다 뒤바뀌었다고 하셨잖아요.
아, 음.
이 뒤바뀐 게 아니고 일 차 샘플이 나와야 이게 정해지는 거예요. 그 이 차 샘플 보면 아마 좀 더 정해질 거예요.
아.
그래서 바뀐 게 아니고 정해진 거다.
아. 음.
나 진짜 원지님한테 영혼 당한 것 같아.
아유.
분명히 무난한 취향을 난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회의를 하고 계속 아이템을 보면 볼수록 어, 나 이런 거 생각보다 좋아하네?
음. 오.
이런 게 조금 찾아가는 느낌이었달까?
이제 이제 난리 나는 거야 이제. 입문하셔가지고
그런 것만 일단은 시중에 많으니까 내가 내 취향이 거기에 맞춰졌나?
예. 없어서 못 사는 거일 수도 있어요. 너무 튀는 거 아니면 무난한 거.
응.
그 사이에 적당한 때에 튀면 이게 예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희가 취향을 또 더 찾아줄 수 있을 것 같은? 이 옷을 만들면서 대중분들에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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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조금 더 바운더리를 넓힌다고 해야 되나?
음, 맞아요.
시간 좀 흐르긴 했지만 원지님 처음에 그냥 저희가 제안 드렸을 때 어떠셨어요?
어, 저요? 아, 그럼 만들 수 있을까? 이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다 열어주셔가지고 갈등 하나도 없었어.
저희 진짜, 진짜 열려있고 응.
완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다 일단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저희는 너무 명확했어요. 원지님도 남들이 만드는 옷을 만들고 싶지 않다라고 하셨는데 저희도 사실 그렇게 할 거면 그럼 왜 우리가 바쁜 원지님을
네. 네. 아, 근데 또 걱정이 또 너무 내 취향일까 싶은데.
하지만 그거는 같이 잡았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디자인뿐만 아니라 소구 포인트 좀 생각했을 때 활동성이나 사이즈도 그렇고 그리고 활용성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사실 진짜 괜찮아서.
네. 아, 저 편한데 예쁜 거 좋아해요. 아이고.
잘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콘텐츠 제목이 뭐예요?
콘텐츠 제목을 못 정했는데.
찐 직장인 마인드로 이제 그 팀장님한테 혼나게 생겼어요. 지금 콘텐츠 명도 아직 안 정했는데 일단 차에 들어가가지고
어? 혼나야죠, 그거는. 뭘로 하면 좋을까요?
원진의 맞춤 제작.
싸움에 이거 실제 웃기지 않죠?
예.
원진님이 옷 레퍼런스 보내주신다고 노션가 그때 문서 만들어서 보내주셨잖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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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거기에 이제 지그재그 옷 만들기 대작전 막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아, 오!
너무 귀여운 거예요.
오, 저 맨날 뭐 할 때 대작전인데요.
응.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직관적이고 우리가 뭐 하는 프로젝트인지 바로 보이기도 하고.
지그재그 옷 만들기 대작전 할까요?
어, 이렇게 바로?
지그재그 옷 만들기 제작전.
길어가지고 텍스트가.
아, 지그재그 옷 제작 대작전.
뭐, 이게 뭐예요?
제트.
아, 아, 지그, 재그.
아, 지그재그 옷 제작 대작전. 볼펜 없으세요?
아, 예, 안 갖고 와가지고.
아, 대작전.
네. 작전.
작전.
누가 봐도 안 무거운 것 같은데.
그래서 좋습니다.
약간 이런 건 또 손글씨 느낌으로 뭔가.
오!
그죠?
오!
어, 지금 뭐 있어요?
네.
어? 아, 그럼 뭐야.
까지 준비된 준비된 컨텐츠쟁이는 항상 갖고
나 괜히 여기다 썼잖아.
오!
다닙니다.
지금 여기다 이렇게 썼는데 그 진작 말씀하시지.
저 이거 마음에 들거든요. 혈서 스타일.
혈서 스타일 한번 가볼까요?
헬스 한번 가보죠.
기대된다. 저희
아, 저 이렇게 기대되면은 저 좀 잘못. 오! 이거, 이거 하나 했어요.
어? 잘 그린다, 지트.
아, 피디님 돈 받았어요?
원지님한테 돈 받았어요?
그, 제...
우와, 감다살.
아 진짜?
그 정도 아닌데요?
진짜 솔직하게 할게요. 진짜 리액션.
어?
피카소가 아니?
제작 런 같긴 한데 그냥 이거를 다듬어 주시면 좋, 좋겠습니다.
오, 귀여워. 어? 왜 생각보다 귀엽죠?
그러니까 귀엽다니까.
옷 만들기 대작전? 그러면 팀장님 저희 로고 정해진 것 같아가지고
촬영은 입지 말까요?
음.
편하게 그냥 드시고.
주세요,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